하나씩.
이거 부드러운 거 뭐야? 이거 장미꽃인데.
예삐는 예쁜 것만 먹어.
예쁜 꽃만 다 먹는다고요?
응.
하엘이처럼. 그러니까 예쁘지.
예쁜 꽃만 먹잖아.
예쁜 꽃만 먹는다고요? 뭐야? 예삐 어디가? 예삐 스탑 이거 먹어. 예삐 이거. 예삐 안 돼. 이거 먹어. 예삐야 먹자. 먹자. 예삐. 안 돼?
그만 먹는데.
안 먹는데요?
예삐 아예 먹어.
아. 아. 할거 끝났는데요?
예삐야 얼른 받아 먹어.
예삐. 밥은 다 먹어야지.
모델을 잘 해야지. 아이고 잘 먹네.
맛있다. 잘 먹네. 쓰담쓰담을 해줘야 돼요?
응.
음, 아, 뭐야, 왜 꽃이
먹을 때는 만지면 안 돼.
암컷 같다, 이렇게 크기니까.
응.
암컷이에요, 얘?
응.
얘 암컷이에요?
예쁜 딸이야.
얘? 네?
예쁜 딸이야.
근데 암컷이군요.
그렇죠.
얜 딸 아닌데, 생물인데, 얘, 얘 동물인데? 사람이 딸이나 뭐 그런 게
고라니 딸.
고라니 딸?
응.
엄마 고라니 딸?
엄마 고라니 딸 예삐.
엄마가 예삐라고 지었어요?
얘네 엄마는 이름도 안 지어주고 갔어.
풀 칠 때, 예전에 풀 칠 때, 예삐야!
예삐야, 왜 자꾸 이리 오고 그래? 하엘이랑 놀아가서.
삼촌이랑 놀은 건가 봐요. <laughs> 예삐야, 꽃 먹자. 어잉?
꽃 그만 먹을래요.